안녕하세요. 두손누리TV입니다. 오늘은 방문요양 서비스 종사자분들께 꼭 필요한 건강정보, 바로 근골격계 질환 예방지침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현장에서 겪는 대표적인 건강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이 근골격계 질환인데요. 발생 원인부터 단계별 증상, 예방법, 예방운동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근골격계 질환이란 근육, 뼈, 관절, 인대, 신경 등 신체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조직에 통증이나 이상이 생기는 질환을 말합니다. 주로 허리, 어깨, 손목, 무릎 등에 자주 발생하며 지속적인 동작, 무리한 자세, 반복 작업 등이 원인이 됩니다. 요양서비스 현장에서 어르신을 부축하거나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기는 동작, 청소나 식사 보조 등의 반복되는 자세가 누적되면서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발생 원인. 반복 작업, 동일한 동작을 하루에도 수십 번 반복할 때. 무리한 자세, 허리를 구부리거나 비트는 자세, 팔을 위로 드는 자세 등. 근력 부족, 근육이 약하면 관절에 쉽게 무리가 갑니다. 장시간의 업무, 쉬지 않고 장시간 근무할 때 회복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부적절한 보조도구 사용, 이동 보조기기 없이 사람의 힘으로만 옮길 때. 증상. 골격계 질환은 서서히 진행되며 다음과 같은 단계로 증상이 나타납니다. 1단계, 일시적인 통증이나 뻐근함, 작업 후 쉬면 완화되는 정도. 2단계, 통증이 하루 종일 지속되고 일상생활에 불편을 줍니다. 3단계, 관절이나 근육의 심한 통증, 팔을 들 수 없거나 허리를 펴기 어렵습니다. 병원 치료가 필요한 단계입니다. 다음은 신체 부위별 질환의 원인 및 증상입니다. 목과 어깨. 원인은 잘못된 자세, 외부의 충격, 과도한 스트레스이며 증상은 어깨 근육이 긴장되어 굳어짐, 압통, 연관통, 팔 부위의 방사통, 목 부위의 운동 제한 등입니다. 팔 관절과 손목. 원인은 반복적인 과도한 사용, 근육과 인대의 무리이며 증상은 팔목이나 팔꿈치에 심한 통증이 있습니다. 손과 손가락. 원인은 근육의 무리한 사용이고 증상은 손가락의 감각 저하 및 운동기능 저하, 손가락과 연결된 손바닥이 저립니다.
허리. 원인은 부적절한 자세로 장시간 척추에 무리가 가해질 때이며 증상은 등 쪽 허리와 골반 부위 통증, 다리 앞, 옆, 뒤로 뻗치는 방사통, 오래 앉아있는 경우 통증이 악화됩니다. 무릎과 다리. 원인은 오랜 시간 부자연스러운 자세 및 반복 동작, 휴식 부족이며 증상은 아침 기상 시 관절이 뻣뻣해지고 운동을 하면 악화되고 쉬면 증상이 좋아집니다. 예방운동. 요양서비스 현장은 활동량이 많고 반복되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짧은 시간이라도 규칙적인 예방운동을 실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깨, 목 스트레칭. 양팔 돌리기. 팔을 양옆으로 벌리고 천천히 앞뒤로 돌려줍니다. 하루 2, 3회 10회씩 반복해줍니다. 목 늘리기. 한 손으로 머리를 옆으로 살짝 당기며 목 옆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좌우 각각 15초 유지하여 3회 반복해줍니다. 허리, 등 스트레칭. 고양이 자세. 네 발로 기기 자세에서 등을 천천히 말아 올렸다가 다시 내리는 동작입니다. 10회 반복해줍니다. 허리 비틀기. 의자에 앉아 허리를 좌우로 돌리며 15초간 유지합니다. 하루 2, 3회 권장합니다. 무릎 하체 강화 운동. 의자 스쿼트. 의자에 살짝 앉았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무릎 부담이 적고 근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2세트 10회씩 실시합니다. 종아리 들어 올리기. 벽을 잡고 발 뒤꿈치를 들어 올리며 종아리 근육을 단련합니다. 15회씩 2세트 실시합니다. 손목, 손가락 스트레칭. 손목 돌리기. 양 손목을 천천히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10회씩 실시합니다. 손가락 벌리기. 손가락을 최대한 벌리고 5초간 유지 후 이완합니다. 5회 반복해줍니다. 작업 중 자세 조절 습관. 어르신을 부축하거나 물건을 들 때는 허리를 숙이기보다 무릎을 굽히는 자세가 좋습니다. 한 자세로 30분 이상 지속하지 않도록 중간중간 일어나 스트레칭합니다. 가능하면 보조기구를 적극 활용합니다.
오늘은 급여제공지침 항목 중 근골격계질환 예방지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조금만 주의하고 꾸준히 실천하시면 몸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반드시 내용을 숙지하시어 원활한 업무 진행을 하실 수 있도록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두손누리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